음. 이거, 음. 네, 여러분, 이제 선거가 삼 일 남았나요? 아, 실제 선거운동 할 수 있는 건 이틀 남은 거죠? 지금 뭐 전국이 완전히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마 보시는 분들은 잘 못 느끼실 텐데, 이제 저희들은 이제 전국의 여론조사도 계속 추적하고, 음, 상황 체크도 하고 있는데, 어, 정말 완전히 난전 혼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짧은 시간이긴 한데, 어, 두 군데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강릉이 그 정말로 박빙 상태가 됐어요. 어, 승부를 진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는, 어, 아니 뭐 설마 뭐 권성동이 되겠지, 뭐 김중남이 되겠어, 되겠어? 뭐 이런 생각이 사실 많이 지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패배감이죠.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김중남을 지지합니다 라는 걸 합치면 거의 비슷비슷한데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뭐 다른 사람은 아니겠지 라고 생각해서 권성동 쪽이 훨씬 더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 하여튼 지금 매우 승부를 알 수 없는 그런 박빙 상황인 것 분명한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이 좀 강릉 좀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김중남 강릉. 그러니까 김중남 후보 하실 말씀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기도 전화 한번 해보세요. 갈상돈.
네네.
아, 네네네. 우리 김중남 후보님, 강릉 후보.
네.
지금 완전히 뭐 혼전 상황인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여기 강릉 같은 경우가 딱 거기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투표하면 이긴다.
네, 맞습니다. 투표하면 이깁니다.
투표하면 이깁니다. 예, 뭐 포기 안 하고, 어, 우리, 우리 측이 나가서 찍으면 이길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문제는 포기하는 거죠. 뭐, 뭐 설마 이길 수 있을까? 뭐 그런 것 같은데. 혹시 뭐 좀 상황 설명할 수 있으면 좀 하시죠.
네, 맞습니다. 예, 지금 현재 상황은 초접전 상황이라고 저희들 판단하고 오늘도 이제 당원들하고 같이 해가지고서 시민들 만나고 그리고 좀 전에 들어왔습니다.
네네.
어떻게 전국적으로 좀 당원들 분이나 시민분들이, 강릉 시민분들이 조금만 같이 해주시고 투표해 주시면은 강릉에서 정말 시민이 이기는 대변화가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 역사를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네.
지금, 지금 이제 전에 참 후원은 다 받으셨어요?
아, 후원은 아직까지 조금 다 못 받았습니다.
<laughs> 더, 더 못했어. 그때 우리 광고를 해드렸는데도 잘 안 된 모양이네.
<laughs> 네, 네, 조금 더, 저, 아직까지 한 삼분의 일 정도 못 찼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 예.
어쨌든 후원도 좀 해주시고, 중요한 거는 지금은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아서 강릉의 연고자들을 찾아서 투표하게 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네. 네, 맞습니다. 투표하기입니다. 투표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강릉의 선거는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전국에 계신 당원 동지들이 강릉의 연고자를 좀 찾아서 꼭 좀 좀 연락해 주십사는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 하여튼 강릉에 계신 분들이 이웃집이나 뭐, 어, 아는 분들 찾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강릉에 계신 지지자분들이 좀 더 열심히 활동해 주시는 거, 투표하게 하는 게 중요할 거고, 하여튼 전국에서도 혹시 강릉에 연고가 있으시면 전화로도 한번 해주고 문자로도 한번 해주고 투표 독려를 해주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전국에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 권성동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심판하겠습니다. 꼭 같이 함께해 주십시오.
네, 네.
네.
하여튼 꼭 좀 도와주시고요. 어, 우리 김중남 후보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그 전화 안 돼요?
네, 됩니다.
네, 이거 지금 저 방송하는 김에 제가 지금 경남 서부 지역, 경남 서부 지역에 진주갑, 진주갑이죠.
네.
진주갑의 갈상돈 후보님 다시 한번 연결해 볼 텐데요. 이 진주갑 지역이 전에도 한번 제가 방송으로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기가 강릉하고 거의 비슷해요. 강릉하고 거의 비슷해서 정말 여기도 역사상 처음으로 어쩌면 어, 우리가 투표 열심히 참여하면 이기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공표하지 못하는 조사라서 말을 못하는데 하여튼 현장에서 느끼시기로도 아주 매우 승부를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요. 제가 갈상돈 후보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진주갑입니다. 진주, 진주. 여러분들 아마 매우 생소할 수 있어요. 아, 여보세요?
네네.
네, 네, 갈상돈 후보님.
예, 예, 갈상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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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진주, 진주에, 어, 우리 민주당 후보가 당선된 예가 있나요?
예. 민주당 후보가 과거에 김영삼 그 통일민주당 총재 시절에 천구백팔십팔 년도에요.
아, 아, 합당 전에, 그때는 뭐 경남이 야당일 때니까.
예, 합당 전에 이 년 반짝하고 조만호 의원이라고.
아, 네, 네. 그 말고는 없는 거죠.
예, 예, 그분이 당선된. 예, 예.
네, 지금, 어, 소위 경남 중에서도 낙동강 벨트 빼고 소위 서부 경남 지역에서 아, 이거 뭐 투표하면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지금 평가되는 곳이 지금 진주갑의 지금 갈상돈 후보죠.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장 분위기는 너무 좋아서 진짜 될 것 같다.
네, 네. 그러게 제가 정말 지, 지원이라도 꼭 한번 가고 싶은데 이거 너무 멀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너무 안타까워요.
예.
우리 갈상돈 후보님은
그러게 말이니까 대표님만, 대표님만 한번 내려오시면 바로 당선되는 <laughs> 확신이 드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대표님.
<laughs>
<laughs>
그러게요. 이게 뭐 저는 또 재판도 다녀야 되고 이게 참 황당하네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대표님 비례대표 일 번으로 나가시고 딱 우리가 <laughs> 지원 딱 전국으로 받을 수 있으면 참말 좋은데.
음, <laughs> 그 뭐 그건 뭐 불가능하고, 문제는 이게 재판 때문에.
그러게 말입니다. 네네.
어, 진주, 진주갑 정말로 저기 완전 누가 이기는지 알 수 없는 암흑 상황 같은데,
맞습니다.
진주, 진주에, 진주갑은 무슨 동이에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진주갑이 충무공동.
충무공동.
예예, 충무공동의 혁신도시에 그 공공기관들이 많이 내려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요 안에 판문동, 가오동, 신안평거 이쪽에 천전동하고 인구가 많이 살고요.
음. 아, 네, 네.
그 다음에 주변에 뭐 이현동, 저쪽에 명석, 수곡, 대평, 내동, 정촌, 금곡, 문, 예, 문산읍 열다섯 개가 됩니다.
아, 뭐 엄청난 동이 많네. 외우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 어, 하여튼 진주에 이제 진주 신도시쯤에 해당되는 모양이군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아, 진주, 진주 쪽에.
예.
진주에 아는 분들 있으시면 어쨌든 한 분이라도. 제가 보기엔 여기, 여기도 정말 몇, 몇십 표, 몇백 표로 결판 날 것 같지 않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한 표 차이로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그런 절박한 그런 상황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저희가 이렇게 그 승부가 애매하다고 꼽히는 곳이, 그러니까 투표하면 이길 수 있는 곳, 조금만 하면 이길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되는 데가 지금 강릉 지역하고 지금 왔, 좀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지금 진주 갑 지역, 갈상돈 후보 지역.
네. 예. 예. 네, 네.
그다음 저기 조한기 후보, 그 상대가 성일종 후보인데,
예. 서, 서, 예, 서산 말이죠.
네, 서산 태안, 네, 그쪽 지역.
네. 예.
뭐 공주, 청양, 부여도 지금 뭐 딱 붙어 있는 것 같고, 하여튼 이게 전국적으로 워낙 박빙승부 지역이 많아서 조금만 도와주면 될 것 같아요.
네. 투표율 한 칠십 퍼센트, 예, 예.
예, 조금만.
투표율 칠십 퍼센트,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각자가 자기 선거구에 투표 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자, 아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다른 지역에 좀 투표를 좀 시키게 하도록 하는 게 정말 혁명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투표율이 기존의 칠십 대, 팔십 대, 육십 대 후반까지는 사실 투표할 수 있는 사람은 다 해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십 대부터 육십 대 초반까지 이분들이 투표율이 그동안 매우 낮았습니다.
네, 네.
그분들이 투표장에 좀 나가시면은, 어, 우리가 확실히 이길 수 있죠.
우리 진주의 갈상돈 후보님이신데 그 후원은 다 받으셨어요?
아직 조금 부족합니다.
조금 부족하고, 예, 전에 우리가 홍보를 해드렸는데도 별로 도움이 안 된 모양이네.
<laughs> 예.
음, <laughs> 되긴 됐어요.
도움이 좀 되긴 했습니다. 예, 예, 대표님 그렇게 하시니까, 어, 한순간에 좀 조금 이렇게 소액 후원이 많이 들어오다가 또 떠마면, 떠마니까 또 이렇네.
네. <laughs>
예.
네, 네.
예.
하여튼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지금은 이제 누가 더 많이 투표하느냐가 중요하니까 투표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간절합니다.
참 진주.
그래서 지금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점심 때도 그렇고 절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비옷
반응, 반응은 괜찮아요?
반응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서 이번엔 정말 될 것 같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데 불안에, 불안감에 잠을 못 자는 게 한 표 차이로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여기가 한 번도 안 된 지역이다 보니까 뭐 어떻게 여론조사 해본 적도 없고
네. 진주에 정말, 아, 뭐 정말 진주에 한번 가보고 싶기도 하네. 어, 그런데 저기 저 당에서 조사한 그 결과는 안 가르쳐 주시던가요? 비공개, 비, 비공개 여론조사?
당에서 비공개로, 예, 비공개로 한번 알려주셨는데 그게 한,
어, 너 그거 얘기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아, 시간적으로 한 이십 일 전?
그건 얘기하면 안 되고. 아, 최근에 있는데 내가 지금 이 통화 끝나면, 방송 끝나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어, 하여튼 열심히 하시고요. 내가 아 정말 한번 꼭 가서 지원해 드리고 싶은데, 에,
예, 아, 정말 간절한데 그때 창원 오셨을 때 진주로 한번 살짝 거쳐가셨으면 <laughs> 정말 좋았는데.
근데 뭐 시간이 뭐 도저히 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 뭐 대표님 뭐 시간 쪼갰으니까 감히 요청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네네. 하여튼 네, 진주 진주의 갈상돈 후보, 여기가 이제 갈상돈 후보가 이기면 역사가 되는데, 하여튼 진주의 갈상돈, 강릉의 김중남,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정말 꼭 많은 사람들 찾아서 투표 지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네, 가로보님, 제가 다시 또 연락드릴게요.
고맙겠습니다. 예, 예.
꼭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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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지금은 또 제가 다음 강남 유세 현장에 거의 다 와서 어, 일단 방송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고요. 각별히 부탁드립니다. 진주 갈상돈 기억해 주세요. 진주 갈상돈, 진주 갈상돈, 진주 갈상돈, 강릉 김중남.